식단도 또 남다르다고 해요. 식단도 좀 평범하지 않나 봐요.
이디아민도 이 30만 명을 도살한, 학살한 이런 이미지하고 다르게 오렌지를 그렇게 좋아했대요.
아, 오렌지요?
오렌지를 하루에 40개나 저렇게 먹었답니다.
예. 아, 오렌지를 하루에 40개를 먹어요?
근데 <laughs> 뭐 황달 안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왜 그랬느냐 이렇게 보니까 오렌지를 천연 비아그라인 걸로 이렇게 인식을 했다 그래요.
예. 아.
근데 뭐 이디아민도 결국은 나중에 사우디아라비아로 망명한 이후에는 또 치킨하고 피자를 그렇게 많이 먹었다 그래요.
네.
입맛이 이제 초딩 입맛으로 돌아갔는지 모르겠는데, 폴포트, 캄보디아의 도살자라고 불리는 폴포트는 자료를 보면은 코브라 스튜, 그러니까 코브라로 뭐 이렇게 국을 끓인 거죠.
아, 예.
그걸로 배를 채운 다음에 뱀의 피로 입가심을 했다.
네.
약간 이제 여기부터는 좀 몬도가네로 나갑니다.
뱀의 피로요? 예. 네.
그리고 스탈린 같은 경우는 연회를 그렇게 즐겼는데 밤 늦게까지 일을 하고 나서 뭐 12시 이렇게 때 연회를 시작해서 새벽까지 그 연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정치를 했다 그래요. 그래서 억지로 이제 술을 먹여 가지고 부하들한테 술 취했을 때 이제 마음을 좀 떠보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시원찮으면 이제 숙청하거나 이러는 사비치라고 부르는 칠면조 스튜를 상당히 좋아했다고 합니다.
아이고, 그래요. 일각의 보도에 따르면은 뭐 저런 얘기들이 나온다 이런 건데.